경비원할아버지를 노예 취급하던 부녀회장에게 시아버님의 대응 방법이 충격적입니다. 설날 전날 시아버님과 함께 장을 보고 돌아오는 길이었어요. 눈발이 휘날리는 칼바람 부는 아파트 입구에서 들려오는 고성에 저희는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이봐요, 할아버지. 제가 나올 때마다 쓰레기 분리수거랑 음식물 쓰레기를 대신 버려달라고 몇 번이나 말했어요.
70대로 보이는 경비원 할아버지가 윗사람에게 혼나듯 몸을 잔뜩 웅크리고 머리를 숙인 채 서 계셨어요.
죄송하지만 분리수거는 입주민분들이 직접 하셔야.
뭐라고요? 당신 월급을 누가 주는지 몰라요? 아직도 내가 여기 부녀회장이란 걸 모르시나 봐. 잘리고 싶지 않으면 당장 시키는 대로 하세요.
할아버지의 쩔쩔매는 목소리가 가슴을 아프게 했습니다. 바로 그때였어요. 조용히 지켜보시던 시아버님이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부녀회장님, 혹시 대상건설 차 부장님 부인 되시나요?
어머, 그걸 어떻게? 누구시죠? 저희 남편을 아시나요?
제가 대상건설 대표인데 저번에 지나가다가 두 분이 함께 나오시는 걸 본 것 같아서요.
순간 부녀회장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아이고, 회장님, 죄송합니다. 제가.
아니요, 사과는 경비원님께 하셔야죠. 그리고 이번 구조 조정 대상에 차 부장님이 포함될 것 같네요.
그리고서 시아버님은 경비원 할아버지를 향해 따뜻하게 말씀하셨어요.
경비원 할아버님 괜찮으세요? 매번 지나다니며 지켜봤었는데 만약 괜찮으시다면 저희 회사로 오시겠어요? 연봉은 5천입니다.
그 자리에서 경비원 할아버지의 눈시울이 붉어졌고 떨리는 손으로 시아버님의 손을 꼭 잡으셨습니다. 인간의 존엄성을 지켜주신 우리 시아버님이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